안녕하세요, 김베이스입니다. 농막에 태양광 전기시설을 하는 현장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같이 가시죠. 이곳은 농막이 아니고요, 20년 전에 전기가 들어왔던 곳이었는데 집을 비우면서 전기가 끊긴 주택입니다. 여기는 지붕에 이렇게 태양광을 얹혔고요. 자, 보시면 MPPT 2개, 나중에 하나가 고장이 나서 전기가 생산이 안 될 때를 대비해서 각각 T 2개로 저게 배터리에 연결이 됐습니다. 얘는 3kW짜리 인버터. 근데 여기가 보시면 거의 산 정상인데 집을 비워두니까 전기가 끊겨가지고 유튜브 보시고 태양광 전기 시스템을 하시게 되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